짬내서 보고 인도네시아 가서 뽕 뽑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ECK 교육의 인도네시아어 강사 남현민입니다. 오늘은요 시즌 일의 팔 강을 볼 건데요. 자, 팔 강은요 전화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에 대해서 볼 거예요. 그래서 제목이 Ibu Indah 씨 좀 바꿔주시겠어요? 라는 뜻이죠. 그래서 요거 인도네시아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하기 기본적인 표현들 먼저 볼 건데요. 자, 아가 먼저 전화를 했나 봐요. Halo, 여보세요. Ini siapa? 아, 전화를 받았네요, 아가. 그래서 ini siapa, ini라는 단어를 썼어요. 자, ini는 지시사, 이것, 이분, 이것, 이 사람. 네, 그렇게 말할 때 우리가 ini를 썼었죠. 전화상에서는 Anda siapa 이렇게 하지 않고요. Ini siapa라고 합니다. ini라는 단어 쓴다는 거 포인트고요. 누구세요? 라는 표현 ini siapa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집에 있었어요. 누군가 저희 집을 방문했어요. 누구세요? 라고 제가 인터폰에다가 얘기를 할 때요. 그때도 ini siapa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배가 ini Ika, 여기서도 대답을 뭐가 뭘로 하고 있어요? 그렇죠. ini로 하고 있죠. 요거 포인트입니다. Ini Ika, 저는 이카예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Saya boleh bicara dengan Ibu Indah. Boleh 뭐뭐 해도 된다. 허가를 나타내는, 허락을 나타내는 조동사 boleh가 나왔어요. 그래서 bicara는 말하다라는 뜻이죠. 제가 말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Dengan 누구누구와 함께, Ibu Indah, 인다 부인과 함께. 인, 인다 씨 좀 바꿔주시겠어요? 인다 씨와 얘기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인다 씨 바꿔주시겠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Saya boleh bicara dengan Ibu Indah 라고 하시면 됩니다. 물론 bicara 대신에 앞에 ber 붙이셔도 돼요. ber 접두사 붙여서 berbicara dengan Ibu Indah 가능합니다. 자, 또 다른 표현들 한번 같이 볼게요. Minta sambungkan kepada Ibu Indah. 자, sambungkan 연결시키다, 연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누군가 전화를 했는데 잘못 전화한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salah, 틀린, 잘못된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Salah sambung Pak 또는 salah, 여, 상대방이 여자라면 salah sambung Bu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잘못 거셨어요. 전화 잘못 거셨어요. 라는 표현 salah sambung이고요. Sambungkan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Kepada Ibu Indah, Ibu Indah 씨에게 연결해 주세요. 즉 Ibu Indah 씨와 통화할 수 있을까요? 같은 표현이 될 거 되겠고요. 그 다음에 apakah ada Ibu Indah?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자, apakah면 입니까? 라는 의문사죠. Ada 있습니까? 그죠? Ada는 있다 라는 뜻을 갖는 동사였어요. 있습니까? Ibu Indah? 인다 씨 있습니까? 라는 뜻이죠. Ibu Indah 씨 좀 바꿔주시겠어요? 같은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Saya ingin berbicara dengan Ibu Indah. Ingin mau랑 똑같은 뜻이죠. 좀 더 격식을 차리는 표현이고요. 바라다, 소망하다, 희망하다 라는 뜻입니다. 저는 바래요. Berbicara 말하고 싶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Dengan Ibu Indah, 인다 씨와 말하고 싶어요. 그쵸? Ibu 인다 씨 바꿔주세요 라는 같은 맥락에서 조금씩 다르게 변화하는 모습 보실 수 있겠죠? 이 중에서 편하신 걸로 선택하셔서 외워, 외워두셨다가 네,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도록 할게요. Sekarang dia tidak ada di sini. 뭐예요? Ibu 인다 씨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부재 중이에요. 어디 나가셨나 봐요. 자, 그래서 dia tidak ada di sini, di sini 여기에, 그쵸? Tidak ada, ada는 있다인데 tidak이라는 부정어 같이 썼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없다가 되겠죠. 그래서 dia 그 사람 Ibu 인다 씨를 가리키는 거겠죠. 네, 인, 인다 씨가 지금 여기에 없어요 라는 뜻이 되는 거죠. Sekarang은 지금이란 뜻이고요. 또는 같은 맥락으로 dia sedang keluar 하실 수 있어요. 자, sedang은요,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진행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우리 배웠어요. 그쵸? 그래서 그는, 그녀는 keluar, 나가다 라는 동사입니다. 지금 나가, 나갔어요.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부재 중이에요. 여기 없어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선택하셔서 외우시면 되고요. 자, 그랬더니 배가 kalau begitu. Kalau begitu 굉장히 많이 쓰죠. 그렇다면, 그죠? 숙어로 그냥 통째로 외워두시면 굉장히 활용 많이 하실 수 있는 단어들이고요. Kalau begitu 그렇다면, 그쵸? Minta ditelepon lagi ketika dia kembali. Minta 뭐뭐 해 주세요. 요청을 나타내죠. Ditelepon 전화해 주세요. Lagi 다시 또 ketika 뭐뭐 할 때 접속사입니다. 그녀가 kembali 되돌아왔을 때 전화해 달라고 좀 해주세요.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밑에 볼게요. Kalau begitu minta sampaikan 전해주세요 라는 표현 sampaikan 씁니다. 그래서 안부 좀 전해줘 라고 할 때도 sampaikan 쓰고요. 자, 전해주세요. Saya akan 제가 뭐뭐 할 것이라고, akan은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죠. 뭐뭐 할 것이다. 제가 뭐뭐 할게요. Telepon lagi 다시 전화할게요. 제가 다시 전화한다고 좀 전해주세요. 라는 표현 어떻게 말한다고요? 같이 해볼게요. Kalau begitu minta sampaikan saya akan telepon lagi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아가 대답을 합니다. Baik, saya sampaikan ya. Baik, 좋아요. 알겠어요. 라는 표현 baik 썼죠. Saya 제가요. Sampaikan 전달해 드릴게요. Ya, 여기서 ya는 부드럽게 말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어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돼요. 그쵸? 그래서 saya sampaikan ya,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요, 전화할 때 하는 표현들에 대해서 배웠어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그쵸? 전달해 드릴게요. 부재 중입니다. 이런 등등의 표현들, 전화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 꼭 기억하셨다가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Terima kasih.